한 점 뭉쳐주시고.
천둥 반사.
이중이에요. 쫄.
폭탄 터져요. 삼 초. 자리 잡으시고 원딜분들은 뒤로 가요. 옆으로 가지 말고.
전격의 환영.
쫄은 다 처리됐고요.
천둥 반사.
폭탄 터집니다.
네. 쫄 다 마무리 해주시고 마지막 폭탄. 생존기 써야 돼요, 그거.
폭탄 터져요.
거대한 격돌. 거대한 격돌. 고철 폭탄.
폭탄 유도 이상하게 됐어요. 어, 위치 확인하세요. 이중입니다, 쫄. 이거 광선 대상자 왼쪽으로, 우렁이니 왼쪽.
장렬 연속 포격포.
다시 벽 쪽으로 붙으세요, 공룡.
타오르는 발해.
지금 붙으세요.
고철 폭탄.
네, 유도 됐고요. 쫄 처리 다 됐고.
환영 자리 좋으면 그냥 박아버려요.
광-
그게 만료되더라도 바닥이 생기거든요.
장렬 연속 포격포.
증강님 잘 나가셨고요. 나머지 왼쪽 오시면 되고. 다시 넉백 되고 붙을 준비.
타오르는 발해.
폭탄.
고철 폭탄.
유도 됐어요.
장렬 연속 포격포.
흐름비님 오른쪽, 나머지 왼쪽. 폭탄 터집니다.
거대한 격돌.
피 없으면 생석 한번 먹어주시고. 반피 이하면 먹어요. 이거 바닥 한번 잘못 밟으면 죽어요.
거대한 격돌. 잔류하는 전기.
탱커님 지금 그, 자- 그 위치 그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브레스 이쪽으로 쏠게요.
천둥 북단다.
최대한 오른쪽으로, 저쪽에 피해 안 가게 좀 더 오른쪽으로.
폭탄 터져요. 이 초, 일 초.
전격의 환영.
조금 따닥따닥 붙어줘요. 브레스 이번엔 왼쪽으로 쓸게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튕길게요.
천둥 북단다.
튕기는 자리 탱커님 그쪽에 있으면 죽어요.
폭탄 이 초, 일 초 터져요. 폭탄.
탱커님. 탱커 전발. 탱커 전발 빨리. 탱커 전발 빨리. 어허. 이거 튕기는 거 조심.
폭탄 터져요. 이 초, 일 초.
거대한 격돌. 잔류하는 전기.
생존기 있는 거 다 털어주시고. 지금 전발 하나 있는데 그네, 그네 윤회하고 레이곰 전발해줘요.
거대한 격돌.
오팔 레이곰.
여기로 갈게요. 공룡.
고철 폭탄.
폭탄 유도됐고 인형 차실 분 인형 지금 차러 가시면 되고요.
장렬 연속 포격포.
호야님 오른쪽, 나머지 왼쪽. 복귀하시고 폭탄 이 초, 일 초 터져요. 벽으로 붙어주시고 공룡.
타오르는 가래. 고철 폭탄.
폭탄 유도됐고요. 이거 좀 많이 칼각이거든요. 브레스 대상자 확인하시고, 예, 우렁이님 더 가셔야 돼요.
장렬 연속 포격포.
네, 도, 돌아와요. 폭탄 터져요.
타오르는 가래.
공룡 최대한 벽 쪽으로 붙어주시고요.
고철 폭탄.
네, 폭탄 유도됐고요. 여기 고릴라 쪽으로만 안 가도 되니까 네임드 뒤에 있어도 돼요.
장렬 연속 포격포.
예.
우렁이 박사님 힐 챙겨줘요. 우렁이 박사님 힐. 흑마 힐.
폭탄 터질 거고.
거대한 격돌.
체력상 고릴라 치셔야 돼요.
거대한 격돌.
예, 탱커님 자리 좋아요. 고릴라 반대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공룡이 이쪽밖에 자리가 없어서 고릴라 반대쪽으로.
천둥도 딴다.
네. 이건 바닥 보면서 고릴라 당길게요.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안 차도 됩니다.
예, 이거 그 뭐야 인형 안 차도 돼요. 그냥 네임드 딜. 물약 두 번째 거 왔으니까 드시고
전격의 환영.
토크 쪽 딜러 이제 원딜 분들 그냥 지금 플레렌도 붙어도 돼요.
플레랜드 쪽으로 가세요. 토크 쪽 고릴라 쪽 원거리.
네. 프레스 조심, 프레스 조심.
잔류하는 전기. 잔류하는 전기. 타오르는 발해. 학살의 왕.
어, 공룡이 먼저 죽었네. 아, 이nem 너무 어렵다.
저 밖에서도 들리더라. 인기 좀 얻었다고 자만하지 마.